이곳은 마주 채널에서 직접 만든 타워 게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명령어를 사용해서 날아다닐 수도 있죠. 저는 오늘 이 게임에서 저희 녹화 멤버 효빈과 펄슨과 함께 타워를 빨리 올라가는 내기를 하자 해놓고 몰래 제 캐릭터의 속도를 천천히 일씩 높여볼 겁니다. 과연 이동 속도가 몇 가지 올라가야 몰카라는 걸 눈치챌까요? 로블록스 기본 플레이어들의 스피드는 십육입니다. 거기에서 저는 딱 이만 높여가지고 적용을 하면은 이게 안 빨라진 것처럼 보이는데 실제로 딱 나란히 놓고 비교해봤을 때는 상당히 빨라진 거예요. 동작이 약간 좀 빠르죠? 만약에 추격전을 한다? 그러면은 무조건 스피드가 빠른 쪽이 이깁니다. 여기에서 오늘 저희는 추격전, 러너 vs 헌터 추격전을 할 겁니다. 너희들 이기면 오백 로벅스 어때?
와, 너무 좋은데?
우와!
Wow, wow!
바로 입금해드리고요. 만약에 지면은 댓글에 있는 벌칙 각이다.
Amazing!
오케이.
아! 아!
아, 그건 좀, 그건 좀.
아!
효빈 먼저 할래? 너, 너 점프맨 잘하잖아.
오케이. 내가 해줄게.
너 지난번에 몰카 영상 때도 <laughs> 나 점프맨에서 이겼지 않냐?
맞아.
아, 맞네.
자, 요거 칼, 칼 줄 테니까 자, 먹으시고.
와!
그게 아마 한방 컷이 날 거야 우리가. <laughs>
오,
실험해보자, 실험해보자, 실험,
아,
오, 오,
실험.
<laughs> 실험해보자.
실험, 실험, 실험. 실험, 실험.
와.
아, 오케이.
참고로 이 게임 시청자분들도 직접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에 플레이 링크 남겨뒀으니 꼭 확인해주세요. 펄스는 뉴비니까는 이십 초, 나는 십 초 먼저 출발하고 그 다음에 효빈이 따라오는 걸로 가자.
오케이.
오케이.
펄스 출발. 참고로 데미지 입으면은 손해다. 칼에 한 방에 쏠릴 수 있으니까. 아.
아, 맞네.
칠, 육, 오, 사, 삼, 이.
오케이, 이제 나 출발.
오케이.
십, 사, 아 잠깐 데미지 입었어. 일, 오케이, 효빈 출발하세요.
오케이. 바로 간다.
아, 근데 나도 지금 펄슨이 안 보이는데 이거 못 따라갈 것 같은데니?
내 타겟 마주다. 딱대.
<laughs>
아하. 네, 이게 내가 타겟이 안 되려면은 펄슨을 앞질러가지고 타겟이 바뀌도록 만들어야 돼. 안 그러면은 뭐 어!
아이, 어,
야, 방금 오른쪽에 뭐 떨어졌어요. 펄슨 떨어졌어요.
어, <laughs>
와! 와, 펄슨이 바로 앞에 있잖아.
와우. 자, 지금 마이크 껐고요.
어.
펄슨아, 펄슨아, 살려줄까?
방금 저 초록 색깔 구간도 원래는 밟아야 되는데 이속 빨라서 그냥 넘어와줬어요.
어, 마주 위치 보러, 마주 위치 보러.
너 내가 따라올 수 있을 것 같아?
따라갈 수 있지?
너 아직 나보다 두 층 아래 있어. 잠깐만. 야, 펄슨 어디 있어? 야, 너, 너 펄슨이 더 밑에 있잖아.
<laughs>
너 펄슨보다 더 위에 있잖아, 임마.
<laughs>
왜 나 먼저 잡으러 와?
<laughs>
아이, 펄스는 어차피 잡기 쉽기 때문에.
자, 아, 야. <laughs>
잡기 쉬운 애는 먼저 방생해놓고 잡기 어려운 거 먼저 잡는 거야?
그치?
어이가 없네. 어?
죽었어!
어, 어딨지? 떨어진 것 같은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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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너보다 훨씬 위에 올라감.
뭔 소리야?
나가!
나 이미, 이미 검정색.
이 뭔 개소리야!
뭐, 무슨 소리지, 이건 또?
벌써 거기까지?
<laughs> 안녕.
뭐, 무슨, 에?
나 여기 있어, 임마.
어!
어이구야.
<laughs>
Hi.
<laughs>
아, hi. 나, 어, 안 올라가.
야, 올라와 봐라.
안 올라가면 그만이야. 너가 잡으러 와야 돼.
어?
참고로 술래 제한 시간 있습니다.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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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이.
역으로 아래로 내려가 아래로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자, 내려가자.
야, 야, 야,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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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어, 오지 마세요. 나 한 바퀴 당하기 싫어요. 야, 오히려 내려가게 되잖아. 이거 게임 이상해.
<laughs> 이게 뭐야?
어, 얘 어디 갔니? 어, 얘 떨어졌다. 오케이, 다시 올라가.
야, 야, 잠깐만.
<laughs>
야, 잠깐만. 마주 잡으려고 내려갔는데 너무 많이 내려갔어.
너무 많이 내려갔대. 아니 그러니까 펄슨 잡으라니까 왜 자꾸 나를 고집해 그렇게.
오케이.
아이, 잡기가 어려우니까.
<laughs>
오케이, 도망쳐.
혹시 타임, 혹시 이거 시간 제한 얼- 얼마인가요?
앞으로 시간 제한 오 분 드리겠습니다.
아, 오케이.
또는 이제 내가 맨 위에 올라가면 끝이야 너.
아, 그래? 아, 그럼, 아, 펄스만도 잡을까, 그냥?
와.
펄슨이 너무 밑에 있어서 못 잡아, 근데. 오, 아야야이, 아야야이.
자꾸 막 나 자꾸 막 욕심내다가 자꾸 막 욕심내다가 죽는데 나 자꾸 욕, 욕심내다가 아하. <laughs> 아까 속도가 좀 느려가지고 술래한테 잡히더라고요.
아, 오케이.
그래서 속도를 한 이십까지만 좀 더 올려보겠습니다. 이 정도면 안 잡히겠지? 딱 티 안 나면서 안 잡히는. 이번엔 마주가 술래입니다.
네.
펄스는 이십 초, 효비는 쌉고수니까는 오 초에 갈까?
아,
오케이.
<laughs>
아.
좋다.
일단 펄슨 출발!
오케이. 어,
류 대충 일 층 넘어가면 효빈도 출발해. 뭐야, 쟤 데미지 너무 많이 받는데?
오케이.
너무 많이 먹었는데?
오케이, 출발 출발 출발.
나 십 초만, 십 초만, 십 초만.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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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나이스.
삼,
야, 야,
<laughs>
이, 일, 땡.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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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케이. 잡으러, 지금 잡으러 갑니다.
야, 에반데 잠깐만요.
지금 잡으러 갑니다.
야, 겁나 무서운데 잠깐만.
아, 이거 이거 효빈 금방 따라잡힐 것 같은데?
너무 무서운데 잠깐만.
저 잡힐 것 같은데, 빨리.
잠깐만. <laughs> 너무 무서운데?
자, 금방 금방 이거 내 점프맨 실력으로 금방 금방 잡아 죽었어. 하! 한 번에 점프!
야, 겁나 무서운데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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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한 번에 점프! 인코스! 한 번에 점프! 아, 잡을까 말까?
어, 뭐야?
잡을까 말까? 거의 다 따라왔어. 거의 다 따라.
이거 <laughs>
어?
어, <laughs>
떨어져야겠는데?
역돌격을 지금 어? 역돌격을 실시해. 일로와. 감히! 감히 임마! 컷! 아, 근데 그 사이에 펄슨 지금 올라오고 있잖아. 아, 벌써 저기야?
아,
효빈님 구경하시고요. 제가 펄슨 잡는 거.
오케이.
에이.
아, 펄스는 금방 잡히겠다.
벌써 한 명을 잡았기 때문에 굉장히 쉬워지거든요. 야, 이거 헌터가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생각보다? 이거 여기서 욕심내면 안 돼.
아, 너무 쉬운데, 이거 생각보다.
톡 이렇게. 나 아까 여기에서 욕심내다가 두 번 떨어졌어. <laughs> 효빈 술래일 때.
우와.
아, 욕심 내라. 욕심 내라.
욕심내다.
자, 천천히 따라가 볼까요? 아, 아니, 요 위에 타워 더 있는데 오늘 다 잡혀가지고 이거 못 보는 거 아니야?
어, 있어?
아, 설마.
자, 여기에서 꿀팁. 여기서 요렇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어? 어, 왜 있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로 오세요. 나는 꼼수 자리를 알고 있지. 일로 와. 일로 와.
어,
공중. 어.
우와.
<laughs>
어, 어, 다 하는데? 다 하는데? 이제 눈치 게임, 눈치 게임.
하지만 안 죽었죠? 하지만 안 죽었죠?
역으로, 역, 역으로 가버려.
어. <laughs>
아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딜 그렇게 급하게 가시나? 어딜 그렇게 급하게 가시나?
아. <laughs>
오케이, 컷, 더블 킬.
우와.
아, 진짜.
아유, 헌터가 너무 쉬운데? 이번에 제가 도망자이니만큼 아예 그냥 속도를 말도 안 되게 올려볼게요. 이십사. 기본 플레이어 속도가 십육이니까 거의 일 점 오 배가 됐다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야, 이거 <laughs> 이거 어떻게 잡냐? 딱 봐도 빨라 보이는데. 더군다나 이번 술래는 펄슨이라 가지고 점프맵 뉴비인데 이번에는 안 죽고 타워 끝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당신에게 칼을 수여하겠습니다. 마지막 술래시여. 자, 먹으시고 지금 저 죽이시면 안 되고요.
네.
이번엔 내가 특별히 한 오 초 전에 출발해줄까 이거? 페널티로?
아, 오케이. <laughs> 그,
어, 근데
자, 협의 먼저 가.
야, 이거 무서운데?
자, 그럼 시작. 출발하고, 자, 오 초 뒤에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자, 왔어. 와, 와, 와.
사, 삼, 오케이.
이제 출발, 출발. 펄슨 출발.
오케이.
나 이번에는 약간 놀면서 간다. 일부러 약간 닿을 듯 말 듯 하면서 간다.
아, 오케이.
어,
아, 안녕하세요.
<laughs>
자, 여기까지 오셨으니까 바로 여기서 뛰어넘어가지고.
그러다 잡힌다.
아, 어, 진짜, 와.
아이고야, 도망가야지. 헤, 헤, 도망가야지.
저기요.
헤, 도망가야지.
우와.
바로 앞에서, 바로 앞에서
뭔가 빠른데?
왜 이렇게 빨,
도망가야지.
뭐야?
왜 이렇게 빨라? 근데?
헤헤헤.
캐릭터 속도가 빠른 것 같은데 뭐지?
저 캐릭터 속도가 너무 빠른데?
빠른데? <laughs>
야, 저거
점프.
빠른데 뭐지?
뭔 소리세요?
님 뭐 했죠? 님 뭐 했죠?
뭐 했죠? 지금 뭐 빠른데? 지금 발이 빠른데?
뭔, 아, 해, 에헤, 에헤.
봐봐요, 지금 빠르잖아요.
뭐가 빠르잖아요, 그냥.
야, 야, 이거 몰카지?
야, 뭔가 이상한데?
야, 이거 이상한데? 진짜 이상한데?
아, 이제 캐릭터 속도가 빠른데, 지금? <laughs>
그냥, 그냥 점프맵을 못 해가지고 그런 거 아니에요?
야, 이거 너무 빨라.
지금 캐릭터 속도가 빠른데, 이거?
저거 너무 빨라.
그러니까, 요즘 빠른데, 너무?
야, 잠깐만.
이상하다. 어, 야, 뒤에 효빈, 뒤에 효빈. 너 뒤에 효빈. 너 뒤에, 너 뒤에.
어,
어, 왜 떨어져, 왜 떨어져?
아, 혹시 여기까지 터지면 안 되는데.
어, 떨어졌다, 떨어졌다.
<laughs>
떨어졌다, 떨어졌다. 나이스, 나이스.
어, 마, 맞, 빠른데? 약간 캐릭터가.
그러니까 뭔가 빠른데? 왜 빨라?
진짜, 진짜 의심병이야, 진짜.
아니, 뭔가 진짜 빠른데?
아니, 저거 빠르잖아.
진짜. 아니, 진짜 의심병이야, 그거.
멈추고 멈추고 달리기 시작해보실?
달리기 시합 싫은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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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내려가기 싫어. 이제 무서워. 그냥 이런, 어?
아니, 뭔가.
이런 꼼수 자리를 너희가 몰라서 그렇다니까? 나 방금도 꼼수 자리 썼어. 봐봐.
아니, 근데 캐릭터가 너무 빨라.
너 착각, 착각. 에헤이, 진짜.
착각이 아닌데?
어? 아니, 이거 약간 지금 이상한데? 이거 도, 돌아가는 게?
야, 술래, 술래 저 밑에 있다.
<laughs> 뭐지?
술래 저 밑에 있다.
<laughs> <laughs>
아, 안전하게 갈 수 있겠다.
야, 효빈 너도 칼 얻을래?
어, 얻을 수 있어?
이번에 이번에 술래 두 명 가자.
이거 약간 돌아가는 게 이상한데? 뭐지? <laughs>
자, 효빈 칼 줬다. 소드.
오케이.
오케이, 너도 나 잡으러 와봐. 스무스하게 넘어가지고.
오케이. 바로 잡으러 간다, 딱대.
과연 잡을 수 있을까? 왼쪽, 오른쪽, 왼쪽. 하하, 하하, 하하,
나 바로 아래 있다. 바로 아래 있다.
하하. 여기서 약간 여유 부려주다가 어 잠깐만, 진짜 여유, 어 반피 반피.
어, 반피, 반피.
자, 여기서도 아 요거 요거 발판 일부러 약간씩 움직여줘야 돼. 안 움직이면 떨어져.
어, 뭐야, 벌써 거기야? 잠깐만.
아 이거 못 따라오죠.
아니, 멈춰봐.
아 이거 못 따라오죠. 못 따라오죠. 야 우리 야 우리 한 명 없어지지 않았어?
아 이거 <laughs> 아니 <laughs>
야, 우리 어딨어, 한 명? 야, 원래 술래,
야 화면에 화면에 안 잡혀 벌써. <laughs>
<laughs> 아니 이거 약간 오르락들 올림.
야, 술래 한 명이야?
오케이, clear.
술래 한 명이야?
<laughs> 아니
와.
Easy 티비 easy 까까 이지 까까 티비.
아니 이제 돌아가는 게 이상해.
아니 아까부터 무슨 플레이어 속도가 이상하네 하는데, 자 리셋해서 내려와 보세요.
아니, 근데, 님 제설에서 그거 풀린 것 같은데?
예.
자 아니 속도 봐봐.
뭔가 제대로 풀린 것 같은데.
제설에서 풀린 것 같은데?
진짜 진짜 의심병도 말이, 아 잠깐만요.
말해라, 말해라, 말해라.
아이
뭔 일이냐?
아이 아무것도 안 했어. 뭘 말해라. 아하하하.
말해라. <laughs> 야, 벌,
뭔가 했어 이거. 아 뭔가 한 것 같은데 진짜로?
그러니까 뭔가 했어.
네, 뭐 한 건지는 영상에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야, 잠깐만.
어 아니 뭐 했잖아 뭐 했잖아 뭐 했잖아.
야, 아니, 야.
이번 콘텐츠를 위해서 게임까지 제작했거든요. 큰 노력이 들어간 만큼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삼 초 만에 버튼 두 개만 딸깍 해주시면 되니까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